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쿠션 리뷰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다른 화장은 다 되어 있는데 얼굴 피부 화장만 지운 상태거든요. 이번에 어떤 쿠션을 리뷰를 할 거냐면 바로 이 녀석들입니다. 아니, 인스타에 계속 이 에이프릴스킨 쿠션 요 핑크 버전이 계속 뜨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해서 그냥 사봤어. 후기를 들어가서 이제 홈페이지 후기를 보니까 너무 너무너무 인생 쿠션이다 하는 사람이 반절이고 나머지 반절은 이제 엄청 뜬다는 분들 있고 그리고 너무 두껍게 올라가고 피부 표현이 좀 무너지는 게 안 예쁘다, darkening 심하다 이런 식으로 안 좋은 후기를 남긴 사람이 반절이었어요. 내가 이 돈을 주고 이것을 사는 것이 맞나 생각이 들었지만 궁금하면 또 꽂히면 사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멍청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에이프릴스킨 히어로 쿠션 봄 에디션, 그리고 제가 또 주제를 모르고 19호를 샀습니다. 기존에 21호가 후기에서 굉장히 어둡게 나와가지고 19호를 사라는 말이 많았어서 제가 거기에 꽂혀서 이제 19호를 산 건데 봄 에디션 말고도 검색을 하다 보니까 매직 스노우 쿠션도 연관에 같이 뜨는 거예요. 블로그 후기를 보는데. 그래서 아, 얘는 뭔데 왜 자꾸 뜨지? 해서 보니까 에이프릴스킨 이제 초반에 근본템인가 봐요. 이것도 비교를 하려고 두 개 다 구매를 했고요. 사용을 카메라를 켜놓고 하다 보면은 제가 제대로 설명을 못할 것 같아서 한번 써봤어요. 요거 두 개를 써봤는데 아니 뭐 생각보다 솔직히 말하면 둘 다 느낌 비슷하고 올라가는 느낌 비슷하고 두께감 비슷하고 뭐 커버력 비슷하고 발림성 막 그냥 다 무난무난하게 둘이 비슷해요. 요 두 개가. 그나마 진짜 차이점을 좀 보자면 이 두 가지가 컬러가 좀 달라요. 둘 다 19호거든요. 얘도 19호 페어 베이지고 얘도 19호 페어 베이지인데 둘 다를 팔에다가 발색을 했을 때 핑크 히어로 쿠션이, 이 이름 히어로 쿠션 맞죠? 히어로 쿠션이 좀 더 핑크기가 좀 강합니다. 이 매직 스노우 쿠션은 살짝 좀 더 이제 peach? salmon 색깔? 약간 베이지가 조금 노란기가 진짜 살짝 좀 더 있어. 지금 이 지경이 나 있거든요. 제가 요즘에 잠을 못 자서 얼굴이 개 작살이 나 있는데 여기다가 핑크 히어로 쿠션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피부 상태에서든 건성은 추천을 안 하시더라고요. 건성 피부한테는 이 쿠션을 추천을 안 하셨고 좀 뜨는 감이 있을 수 있다고. 제가 지금 클렌징 티슈로 얼굴을 닦아서 굉장히 뽀송뽀송한 상태인데 여기다가 기초를 안 하고 그냥 간단하게 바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같은 거 릴스를 보면은 이 쿠션을 그냥 가만히 이제 그냥 생 피부에다가 막 발라도 너무 피부 표현 이쁘게 되고 막 그러잖아요. 일단 다 핑크예요, 안에가. 이렇게 퍼프도 핑크고, 그리고 매직 스노우 쿠션이랑 얘랑 다른 점은 얘는 이렇게 점박이가 막 빡빡빡빡 뚫려져 있는 성공포증 분들은 못 보는 징그러운 퍼프거든요. 그냥 일반 퍼프에 구멍 막 뚫어놓은 느낌? 매직 스노우 쿠션은 얘는 안에가 블랙, 히어로 쿠션 안에도 다 핑크. 벨벳이에요.
퍼프 자체는 좀 먼지가 잘 붙는 벨벳 재질이고 그래서 얼굴에 발랐을 때 이게 찹찹보다는 약간 좀 촉촉 뭔가 그 습기 있는 느낌으로 발리거든요. 이 벨벳 퍼프 자체가. 요 기존의 히어로 퍼프는 그냥 찹찹찹찹 발리는 느낌? 아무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에이프릴스킨이랑 더블유랩이 페이스 화장품으로 되게 각인이 되게 세게 돼 있거든요. 그때 당시에 더블유랩 제품 저 되게 잘 썼어요. 그때 서포터즈 비슷하게 하고 있어가지고 거기 제품도 굉장히 잘 썼는데 에이프릴스킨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얘는 이렇게 원래 스펀지같이 생겼고요. 매직 스노우는 이렇게 하얀 스펀지 안에다가 내용물이 들어있는 느낌이고요. 이렇게 또 차이점이 있고 스펀지 안에 양이 꽉 차있어요. 그래서 진짜 살살 눌러야 돼요. 처음에 제발 꾹 누르지 말기. 그래서 발라볼게요. 진짜 하얗죠? 진짜 19호. 왜 내가 19호를 샀을까? 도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누렁이 시꺼먼 피부가 백인 피부를 탐냈던 걸까? 얘가 제품 자체가 양 조절을 안 해서 그런가? 양이 많이 있는데 퍼프를 찍었을 때 많이 나와서 그대로 올려서 두껍게 발리는 건지 아니면은 제품 자체가 두꺼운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베이스 제품에 비해서 두께감은 조금 있어요. 확실히. 그래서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무게감이랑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바른 느낌은 확실히 나요. 커버력은 좋을 수밖에 없어. 두께감이 있으니까. 그 후기에 보면은 두께감이 발랐을 때 그 가벼운 느낌이 없다 이런 말이 많거든요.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약간 도톰한 느낌이 있어. 두꺼운 느낌이. 코랑도 발라줄게요. 코 끼임이나 모공 커버력. 이거 완전 건조하거든요. 그냥 클렌징 티슈로 닦고 바로 바르는 건데 아무튼 처음 개봉해서 퇴근하고 유분기 있는 피부에 발랐을 때는 되게 피부가 속광나고 되게 이쁘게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매트? 약간 뽀송하게 발리네요. 바탕이 이제 건조해서 그런가. 컬러는 이래요. 이 정도. 원래 피부 19호. 그러니까 21호가 맞겠죠? 일단 커버력은 상당히 괜찮고요. 제가 얘기했죠? 어쨌든 좀 다른 제품보단 두께감이 있어서 이렇게 발랐을 때 커버력은 좋아요. 그리고 만졌을 때도 제가 기초를 좀 뽀송뽀송하게 지금 기초 안 하고 클렌징 티슈를 했잖아요. 그래서 뽀송뽀송한 상태에서 해서 그런가 안 끈적거리고 묻어나는 게 없어. 손에 묻어나는 게 없어. 머리카락은 안 붙을 것 같고요. 약간 쫀쫀한 느낌도 없어 그냥. 그리고 코 끼임 좀 볼까요? 모공 커버력 굉장히 좋습니다. 모공 커버력이랑 코 끼임 이런 거는 덜한데 확실히 건조해서 그런가 살짝, 살짝 여기 느낌이 있어. 약간 요런 느낌? 근데 확실히 파우더를 안 했는데 쿠션을 발랐을 때 굉장히 뽀송뽀송하게 발리고 피부 결을 한 겹 이렇게 싹 블러 처리한 것처럼 살짝, 진짜 살짝? 완전 그러진 않는데 살짝 진짜 블러 처리한 것처럼 결이 잘 안 보여요. 발랐을 때 이뻐 보인 이유가 피부결 정돈이 좀 되어 보이게 약간 뜨는 건 없어. 코 쪽은 살짝 건조한 게 있거든요. 근데 여기 말고는 여기는 뜬 부분 하나도 없이 찰떡같이 착 먹었어요. 밀착력 굉장히 좋고요. 커버력도 괜찮고 근데 후기에 darkening 얘기가 좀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좀 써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는 매직 스노우 쿠션을 발라볼게요. 반반이 공평하게 피부가 지금 더럽기 때문에 얘도 살짝 눌러요. 진짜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얘네 둘 다 시원해요. 뭔 짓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바르고 얼굴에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쿨링감이 있어. 약간 화하면서 쿨링감이 좀 돌거든요. 그래서 시원해요. 여름에도 시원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얘네 바를 때 되게 시원하다는 거. 처음 개봉했을 때도 되게 시원했거든요. 인스타그램 쇼츠처럼 엄청 많이 막 찍어서 바르지 않습니다. 저는 두꺼운 느낌을 싫어하기 때문에 최대한 조금 발라서 그 부족한 부분만 조금씩 이렇게. 얘는 이렇게 양 조절해서 발라줘야 돼요. 두꺼운 느낌이 싫으면. 그리고 저는 얇게 바를 수밖에 없는 게 컬러를 19호를 샀잖아요. 그래서 많이 바르면 진짜 백지장 되니까 전 양 조절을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반절 발라줄게요. 컬러도 얘가 진짜 조금 더 화사한 거 말고는 솔직히 사용감 비슷하고 피부 표현 똑같고 발림성 비슷하고 그냥 느낌이 다 고만고만해요. 그리고 얘도 밀착력이 좋고 아무튼 컬러는 얘가 조금 더 핑크 히어로가 좀 더 화사하고요. 커버력 매직 스노우 쿠션도 커버력은 훌륭합니다. 이렇게 핑크 히어로, 매직 스노우 둘 다 커버력은 굉장히 좋고요. 피부 표현도 둘 다 결정리 굉장히 잘 되고 피부 표현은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저는 약간 촉촉한, 여름에는 촉촉한 거보다 뽀송한 거 좋아하거든요. 파우더를 따로 처리하지 않아도 된다. 둘 다 진짜 비슷해서 반반 바르고 나가도 모를 것 같거든요. 미세하게 컬러 다른 거 말고는. 그래서 손등에다 컬러 보여드릴게요. 근데 에이프릴스킨이 진짜 매직 스노우는 샤넬 투투백이 금장이 되게 블랙이랑 골드가 너무 고급스럽잖아요. 근데 매직 스노우가 완전 골드에 블랙이라서 너무 이뻤고 히어로 쿠션은 기존 버전 그 약간 할머니네 목욕탕 타일 색깔 있죠? 빨강 색깔, 죽은 빨강색? 걔가 너무 촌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올리브영에 갔는데 이 시리즈를 안 팔고 이 봄 한정판을 안 팔고 그 원래 오리지널을 파는데 너무 사기가 싫은 거예요. 아, 안 되겠다. 그냥 돈 더 주고, 얘가 좀 더 비싸거든요. 그래서 돈 더 주고 그냥 올리브영 홈페이지 그 앱으로 사야겠다 해서 돈을 한 몇천 원 주고 더 비싼 요거를 샀는데 진짜 얘가 훨씬 이뻐요. 얘가 훨씬 이쁩니다. 지금 발라도 확실히 핑크 히어로가 좀 더 핑크색으로 하얗고 매직 스노우가 베이지야. 이게 매직 스노우, 얘가 히어로 쿠션, 둘 다 19호예요. 핑크기 좀 더 있고 좀 더 베이지죠?
제가 지금 형광등에 거울 놓고 봤거든요. 컬러도 진짜 미세하게 다른 거 말고는 발림성이랑 아까 말했듯이 커버력, 표현력 이런 거 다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패키지 봤을 때 이뻐 보이는 거 사시면 되고 퍼프 벨벳이랑 기본이니까 그거 맞춰서 사시면 되고 취향대로. 안에 돼 있는 스펀지 다르잖아요. 얘는 기본 내용물 다 올라와 있는 스펀지, 요거는 투명에 속에다가 내용물 가둬놓은 스펀지 두 개니까 취향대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얘가 좀 더 이뻐서 이 핑크색이 좋은 것 같고 얘는 이제 봄, 얘는 겨울에 쓰면은 디자인이 어울리지 않을까. 아, 그리고 확실히 지금 바르고 났잖아요. 스킨케어를 안 하고 발랐잖아요. 건성분들에게 추천을 안 한다는 이유가 뭔지 알겠어요. 지금 속이 굉장히 촉촉하지가 않아요. 굉장히 건조해. 지금 피부가 좀 당기는 느낌이 계속 나거든요. 촉촉한 느낌은 아니고 확실히 세미매트고 굉장히 건조한 느낌이 좀 나요. 속이. 뜨는 거 없이 건조한 거 없이 잘 됐거든요. 근데 속의 느낌은 건조해. 그래서 기초를 건성분들은 기초를 때려박고 쓰던지 건성 말고 지성이나 약간 그런 복합성 피부분들만 좀 추천을 합니다. 건성이 피부 뜬다고 추천을 다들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기초를 잘 하실 수 있는 분들만, 건성분들은 그런 분들만 추천합니다. 둘 다 비슷하고 둘 다 커버력 괜찮고 그리고 darkening은 이따가 이러고 게임 좀 몇 판 하고 어떻게 무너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